안녕하세요. 수경진입니다. 경기과기대학생들은 시험기간에 무슨 노래를 들을까? 한번 가보시죠. 조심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?
저 프로미스 나인의 하얀 그림.
아, 한번 화면. 네. 혹시 어느 과신가요?
저 군사학과.
군사학과요? 네, 알겠습니다. 시험 화이팅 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?
저 블락비의 허리요.
여기 화면 한 번만 보여주세요. 혹시 어느 과신가요?
저 영상디자인과.
영상디자인과요. 감사합니다. 시험 화이팅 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?
지금 처음 불러보는 노래라고 킥플립의
아, 혹시 어느 과신가요?
저 메카트로닉스
아, 감사합니다. 시험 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!
혹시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혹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?
저 검정치마의 안티프리즈.
아, 네. 화면 한 번만 보여주세요. 혹시 어느 과실까요?
저 인공지능학과 재학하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 시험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